아, 근데 이게 명함 전무하기도 돈이 이렇게 많이 드네. 아, 근데 앞으로 명함만 해야 되나 진짜? 너 이거 본 적 있나? 내 예전에 이제 명함 전무에 대해서 설명한 거 있거든?
뭐.
왼팔 오른팔 잘라놓고 이제 캐릭터를 출시하는 느낌이잖아. 아, 난 그게 예전부터 좀 띠꺼웠어. 자, 이게 명함이야. 이제 명함이라는 게 이제 캐릭터 하나만 뽑으면 그냥 이 상태로 내놔.
아, 봤어, 봤어, 이거. 아, 봤어 이거? 그래. 근데 김도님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 수 있어.
근데 캐릭터를 더 뽑아야 돼. 이걸 했어. 어? 전용.
이 상황은 뭐야? 그리스 조각상들 이렇게 돼 있잖아. 아그리파 뭐 이런 거 보면 팔하고 달아이고 다 안 줘. 그 자체로서 그냥 완벽한 조각상인 거야.
생각해보니까 그 승리의 여신 니케 조각상도,
그러니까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 자체가 잘못된 생각인 거야.
아, 애초에 그 고대 그리스인들은 명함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구나.
그러니까 애초에 그게 원래인데 거기다 사족을 단 거라니까. 봐봐, 누가 이거 여기 없다고 여기 달아봐.
아, 그니까,
이 가치가 없어지는 거라고.
아, 지금 이 니케 조각상이 지금, 이거 명전이야 지금. 돌파가 안 돼 있어 지금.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인들 이제 명전으로 게임하고 있었다. 지금.
저거를 막 복원해가지고, 원래 이런 조각상들 색칠 다 돼 있었거든요. 그걸 복원한다고 색칠하고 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받아들이는 건 이거니까 나온 대로 그냥 받아들여야 자꾸 그걸 복원하려고 하고.
아, 그리스인들 쌀먹이었네. 쌀먹해서 망했음.